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 걸어온 우리에게 어쩌면 가장 민감하고도 중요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배우자 한쪽이 모든 재정 관리를 도맡아 왔을 때 문득 내 노후는 괜찮을까? 나는 이 가정에서 과연 어떤 경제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불안감과 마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런 질문을 품고 계신 분들을 위해 한 시니어 여성의 솔직한 고백을 빌려 우리의 현실과 현명한 해법을 함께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공감과 함께 실질적인 지혜를 안겨줄 것입니다. 제 이름은 김영숙, 올해 일흔셋입니다. 남들이 제 나이 이야기하면 깜짝 놀라곤 하죠. 어쩜 그리 정정하세요. 곱게 늙으셨다는 말도 자주 듣습니다. 저는 남들 보기에 큰 탈 없이 평범하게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 두 자녀 잘 키워서 번듯하게 독립시키고 이제 남편과 오붓하게 노후를 보내고 있죠. 그런데 문득 문득 제 마음에 불편한 돌덩이 하나가 걸릴 때가 있습니다. 바로 돈 문제입니다. 평생 저는 가정주부였습니다. 결혼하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시부모님 봉양하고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는 일에 제 모든 시간을 바쳤습니다. 남편은 열심히 바깥에서 돈을 벌어다 주었고 저는 그 돈을 알뜰하게 써서 가정을 꾸렸죠. 은행 업무며 보험이며 투자며 돈과 관련된 모든 일은 남편의 몫이었습니다. 저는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지내라는 남편의 말이 고마웠고 실제로 저는 돈에 대해 깊이 생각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남편이 알아서 다 해줄 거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수십 년을 살았습니다. 이제 남편도 저도 은퇴하여 하루 종일 집에 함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있으니 더 든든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작은 균열이 시작되더군요. 손주가 대학 등록금 때문에 고민이라며 저희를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우리 노후 자금 조금만 보태주면 안 될까요? 라고 조심스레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영숙 씨는 참 순진해. 우리가 젊을 때처럼 돈을 마구 쓸 수 있을 줄 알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이제 우리 먹고 살 돈도 부족해 하며 버럭 화를 내는 겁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이 저렇게까지 정색하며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제 마음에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났습니다. 우리가 모은 돈이 과연 얼마나 될까? 내 이름으로 된 재산은 아무것도 없는데 만약 남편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막연했던 불안감은 구체적인 두려움이 되어 저를 옥죄어 왔습니다. 제가 평생 가정에서 해온 노고는 과연 경제적으로 얼마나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남편이 벌어온 돈이라고 하지만 그 돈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었던 건 제가 집을 지키고 아이들을 돌보고 모든 살림을 도맡아 했기 때문이 아닌가요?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니 밤잠을 설치는 날이 늘었습니다. 한 번은 남편에게 용기를 내어 물어봤습니다. 여보, 우리 노후 자금이 얼마나 돼요? 혹시 저축이나 연금 같은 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한테도 알려주면 안 될까요? 그러자 남편은 뭘 그런 걸 신경 써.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당신은 걱정 말고 편히 지내 라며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가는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 다루듯이 말이죠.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동등한 경제 주체로 여기지 않는구나. 그 서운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정작 제 자신의 노후는 이렇게 불투명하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모임에서 비슷한 처지의 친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친구 남편도 돈 관리를 혼자 다 했는데 갑자기 병으로 쓰러진 후에야 가족들이 남편 명의로 된 부동산도 예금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다는 겁니다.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나도 저렇게 되면 어쩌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은데 혹시나 내가 아무것도 모르면 어쩌나? 공포감이 밀려왔습니다. 더 이상 남편에게만 맡겨둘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노후는 제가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생겼습니다. 저의 이런 불안감과 독립에 대한 열망은 자연스럽게 남편과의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자꾸 돈 이야기를 꺼내면 남편은 예민하게 반응했고 대화는 자꾸만 겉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비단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많은 시니어 부부들이 이와 같은 경제적 갈등을 겪고 있다는 것을요. 저는 우선 혼자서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평생 주부로만 살았지만 과연 제게 아무런 경제적 권리도 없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민법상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은 기여도를 따져 분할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제가 직접 소득을 벌지는 않았어도 가사노동과 자녀 양육은 중요한 재산 형성의 기여로 인정받는다는 것이죠. 심지어 배우자의 국민연금도 혼인 기간 중 보험료 납부 기간이 오 년 이상이고 배우자가 노령연금을 수급 중이라면 분할연금을 신청하여 받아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정보를 얻고 나니 막연했던 불안감이 조금씩 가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어떻게 하면 제 마음을 차분하고 단단하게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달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의 미래를 함께 보고 싶을 뿐이다. 평생의 동반자로서 투명하게 공유하고 함께 노후를 계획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담아서 다시 남편에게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요즘 잠을 잘 못 자요. 우리 노후에 대한 생각이 자꾸 나서 그래요. 당신이 평생 나 편하게 해주려고 애썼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이젠 나도 우리 돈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함께 고민하고 함께 결정하고 싶어요. 이건 여보의 돈, 나의 돈이 아니라 우리 둘의 돈이잖아요. 남편은 처음엔 여전히 당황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이전처럼 주저하거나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고 차분히 그리고 꾸준히 저의 요구를 설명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저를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함께 관리해 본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열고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때로는 작은 통장 하나라도 제게 맡겨달라고 요청해 보았고, 가끔은 함께 은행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남편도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지못해 제게 예금 통장을 보여주더니 나중에는 저와 함께 노후자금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제 매월 정기적으로 생활비 회의를 합니다. 이번 달은 이만큼 지출했고 다음 달은 이만큼 쓸 계획이야.
하고 투명하게 공유하죠. 비록 아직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공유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나도 이제 우리 집 경제 상황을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남편 또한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함께 미래를 준비하려는 모습을 보고는 오히려 든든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영숙 씨와 모든 걸 함께 상의할 수 있겠어 하는 신뢰의 눈빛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물론 경제적 갈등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사라지진 않습니다. 돈 문제는 워낙 예민하고 복잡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 과정을 통해 단순히 돈을 아는 것을 넘어 남편과의 관계에서 더 큰 신뢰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에 대한 믿음도 생겼습니다. 내가 몰랐던 분야에 대해 배우고 내 권리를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구나 하는 자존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제 주위에 돈 때문에 불안해하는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조언해 줍니다. 무조건 남편에게만 맡기지 마세요. 부부는 동반자입니다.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동반자가 되어야 해요. 솔직하게 대화하고 필요한 정보를 함께 알아가세요. 만약 배우자가 돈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거부하거나 일방적인 통제를 하려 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 건강한 재정적 균형을 찾기 위함입니다. 노년기의 경제적인 불안감은 건강을 해치고 심리적인 위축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지 않습니다. 남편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우리 부부의 재산을 투명하게 관리하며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살던 제가 이제는 당당하게 제 권리를 이야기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남편과 함께 노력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편안해지니 남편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서로에게 의지하고 함께 걸어갈 길이 더욱 명확해진 것이죠. 오늘 김영숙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시니어 부부의 경제적 갈등이 비단 돈 문제가 아닌 소통과 신뢰의 문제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평생 돈 관리는 저 사람이 했는데 나는 가진 게 없어요 라는 고민은 많은 시니어 여성분들이 공감할 것입니다. 하지만 결코 침묵하거나 체념해서는 안 됩니다.
배우자와 진솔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불안감을 나누고 우리 가족의 재정을 함께 투명하게 들여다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객관적인 정보를 얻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배우자에 대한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우리의 남은 삶을 설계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경제적인 안정과 함께 더 깊은 신뢰와 사랑이 피어나길 응원합니다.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의 노후를 더 단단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